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다크소울 원 공략을 리마스터 버전이죠. 공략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풀 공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굉장히 고난이도 게임으로 유명한데요. 자, 이 게임 굉장히 쉽게 친절하게 공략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캐릭터 생성부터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성별은 여캐가 정석이죠. 자, 그리고 직업, 직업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어떻게 만들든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칼과 방패 들고 싸우는 밀리캐로 키우는 게 좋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여섯 개가 무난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밑에 뭐 마술사, 주술사, 성직자 이런 것들은 초보가 하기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좀 스토리나 이런 걸 알고 있어야지 마술 같은 거 배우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섯 개. 그 중에서도 무난한 거라면 전사, 기사, 그리고 산적 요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무난한 공략을 위해서 기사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선물. 자, 여러분 선물은 무조건 만능 열쇠를 고르세요. 이 만능 열쇠가 그 진행 방향에 있는 숏컷 같은 거 다 뚫어주는 그냥 사기템입니다. 이거 무조건 만능 열쇠 고르세요. 자, 그리고 외모. 어, 외모는 여러분들이 뭐 대머리든 아니면 고도 비만이든 뭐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 자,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 컷신은 제가 생략을 한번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각자 감상하실 거잖아요. 자, 여기는 북방의 수용소고요. 튜토리얼 장소입니다. 자, 한번 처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템은 열쇠. 자, 이 열쇠로 문을 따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 글씨가 있죠. 이 주황색 글씨는 읽어보시면 조작법을 알려줍니다. 이걸 읽어봐야지 조작법을 익힐 수가 있어요. 꼭 읽어보세요. 자, 공격이랑 이거는 강공격, 이런 식으로 읽어보시고 진행을 하세요. 이거 안 보고 진행하면 되게 불친절한 것 같은데 읽어보면 은근히 더 친절해요. 이게 꼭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은 lock on에 대한 설명인데 이 lock on이 타겟을 고정을 하는 기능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다크소울의 어떤 핵심 같은 기능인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리고 다크소울 원은 사다리를 빨리 타는 기능이 없다. 그냥 느리게 올라가야 돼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 여기에 화톳불이 있습니다. 자, 여기 휴식을 취해주면 체력과 에스트병의 개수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죽었을 때 부활하는 장소로 지정이 됩니다. 네, 세이브 포인트 같은 개념이죠. 자, 여기서 휴식을 취해주시고, 자, 정면으로 가기 전에 여기 오른쪽에 숏컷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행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잠긴 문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열 수 없다. 자, 이런 문들은 반대편에서 열 수 있는 문인데, 예, 지름길 같은 겁니다. 진행하다 보면 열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화톳불이랑 이어주는. 자, 정면에 수용소의 데몬 보스 일 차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굉장히 유명한 페이크죠. 자, 보스가 나오는데 잡으라고 있는 보스가 아닙니다. 자, 위에서 떨어지는 거 저거 무시하시고 왼쪽에 있는 비상구로 나가시면 돼요. 저거 사실 잡, 잡아도 되긴 되는데 그냥 일 차전은 그냥 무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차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화톳불에서 다시 밝혀주시고. 아, 참고로 다크소울 원은 화톳불에서 휴식을 취해줘야지 꼭 여기가 저장이 돼요. 부활 지점으로. 휴식 안 취하면은 밝혀도 저장이 전에 화톳불에서 되거든요. 방패가 있다면. 방패가 있지? 어디? 여기. 타베카이트 실드. 자, 다른 직업들은 여기에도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주워주시고요. 자, 이제 올라가시면 됩니다. 활은 무빙으로 피해주시고, 저쪽에 앞에 있는 아이템은 무기예요, 무기. 예, 칼인데, 자, 요거 장착해주시면 돼요. 칼은 오른손에, 그리고 무기는 왼손에. 자, 왼손잡이를 차별하는 게임. 자, 이거 읽어보시면 무기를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다. 네, 요런 개념입니다. 네, 아까 그 녀석이 위로 도망갔군요. 자, 이 녀석을 죽이러 갈 겁니다. 자, 활은 방패로 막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막고, 예, 족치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안개문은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곳인데, 들어가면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 네, 여기 아까 우리가 화톳불 아래에 있었죠? 여기서 이 층으로 올라온 겁니다. 다 이어져 있다는 거. 자, 여기는 설명은 backstep과 구르기. 네, backstep은 피브이피에서 백 무빙 쓸 때 많이 쓰고, 구르기는 그냥 회피용입니다. 약간의 무적 타이밍이 좀 있죠. 자, 여기 이제 벽을 부숴야 하는데, 저 위쪽에 보시면 돌이 있어요. 저 돌을 이쪽으로 앞으로 가시면 돌이 굴러떨어집니다. 아니었던 장난꾸러기 녀석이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해놓은 거야. 좀 이따 족치러 갑니다. 자, 여기는 엔피씨 오스카.
Oh, you.
너는 망자가 아니구나.
No, no, thank goodness.
아, 망자 맞는데요?
I'm done for, they say.
난 이제 틀렸어.
I'll die soon.
난 곧 죽을 거야. 분별력을 잃을 거라고.
I wish to ask something of you.
아, 너에게 부탁이 있어.
You and I were friends.
내 말을 들어줬으면 해. 어, yes 눌러줍니다.
Regrettably, I have still been, but perhaps you can keep the torch lit.
나 매우 부끄럽지만 나의 사명을 부탁해. 아, 네가 맡아줬으면 해.
There is an old saying my die you are undead are chosen.
자, 이제 다크소울의 설정에 관련된 얘기인데, 불사, 그러니까 사명의 낙인.
And I must this from the undead when I ringeth the bell awaken.
이제 불사, 그러니까 죽어도 계속 부활을 한다는 뜻이에요.
So now you know.
죽어도 죽지 않는다. 그런 사람들은 사명이 있다.
And I can die with hope of oh, one more thing, an Estus flask.
사명은 뭐다? 다크소울 엔딩을 보는 것이다. 이 에스병을 가지고 말이죠. 에스병은 포션입니다. 아이템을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사명을 전해준 아스토라의 오스카였습니다.
Now I must be sure I hate to harm you after this.
네, 고마웠어.
And thank you.
자, 여기는 아이템 사용은 X키 누르시면 되고요. 엑스박스 패드 기준이에요. 자, 에스병은 화톳불에 앉으면 충전이 됩니다. 네, 기본 다섯 개가 충전이 되고요. 나중에 강화할 수도 있어요. 저기 내려가시면 여기에 있는 문은 숏컷입니다. 아까 우리가 일 층에서 봤던 그 잠겨있던 그 문 있죠? 그 문, 화톳불 연결되는 그곳, 그곳에 있는 숏컷이에요. 자, 굉장히 편하게 이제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아까 그 돌을 굴린 그 장난꾸러기 녀석이 여기 있어요. 자, 적의 공격을 방패로 가드를 하고 공격을 하시면 돼요. 정면에서는 특히나 방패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자, 문 열고 나가시면은, 자, 여기도 설명이 몇 가지 있어요. 양손잡기에 관한 설명인데, 우리가 이렇게 좁은 데에서 공격을 하면 벽에 걸려 공격이 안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손잡기로 모션을 바꿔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요. 자, 꼭 숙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설명은 발차기랑 점프 공격이에요. 앞으로 가면서 공격키를 발차기, 강공격은 점프 공격. 이렇게. 자, 됐고, 여기서 화톳불을 시작하면 적이 부활한다. 네, 저만 불사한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다 불사라고 합니다. 자, 이런 녀석들도 다 불사해요. 자, 앞으로 가지 마시고 여기서 유인해서 잡아주세요. 최대한 다크소울은 일 대일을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유인해서. 자, 저쪽에 앞에 한 마리 또 있죠? 활 쏘는 녀석. 자, 그럼 제가 뒤잡기라는 공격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적의 등 뒤로 가서 공격키를 누르면 이렇게 특수 공격이 나갑니다. 이게 뒤잡기라는 공격이에요. 굉장히 데미지가 센 공격이죠. 자, 아이템도 주네. 네, 치명적인 일격 굉장히 셉니다. 자주 쓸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패링에 대한 설명인데, 공격을 튕겨내고 반격을 하는 겁니다. 이게 다크소울 시리즈가 패링에 대해서 약간 환상이 조금 있는데, 실제로 초회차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패링을 쓸 필요가 거의 없거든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 몬스터마다 모션이나 타이밍이 다 달라요. 다른데 이걸 다 알고 있어야 되고, 자, 지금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게 안 되는 모션이 또 있어. 안 되는 몬스터들도 많고. 그래서 사실 이거를 많이 하면서 외운 사람이 아니라면 안 하는 게 낫다. 전 그렇게 봐요. 네, 나중에 최종 보스 잡을 때 쓰긴 쓸 겁니다. 네, 이런 기술도 있다 정도로 해두시고, 자, 수용소의 데몬 보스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낙하 공격으로 시작을 합니다. 떨어지면서 알비키 누르시면 되고, 양손잡기 하면 딜 더 들어가요. 자, 갑시다. 자, 수용소의 데몬 공략입니다. 자, 낙하 공격으로 시작하고요. 자, 수용소의 데몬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lock on을 걸지 마시고 등 뒤로 달려서 돌아가줍니다. 이렇게 정확히 등 뒤에서 때려주시면 돼요. 이제 공격은 등 뒤에 있으면 안 맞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아요. 그러면 이렇게 등 뒤로 돌아가서 안 맞죠? 자, 그리고 등 뒤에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방패를 안 쓸 때는 양손잡기 하면 딜이 더 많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등 뒤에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말 쉽게 끝났죠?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이렇게 굉장히 쉽게 깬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그대로 못 따라할 수도 있어요. 이거 사실은 좀 다크소울도 적응이 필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네. 근데 여러분들 하다 보면은 쉬워져요. 다크소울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막 공포의 게임은 아니야. 그렇게 엄청 어려운 막 악마의 게임은 아니고 그냥 굉장히 그 아기자기하고 깜찍한 알피지 게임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죠. 자, 잘했다. 전진하라. 좋았어요. 훈훈하군요. 자, 저쪽에 앞으로 가지 마시고 왼쪽에 보시면 아이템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신원 미상의 소울이던가? 네, 이거 주워주시면 소울입니다. 네, 이 소울이라는 것은 다크소울의 화폐 개념인데 아이템 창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써주시면 네, 내 주머니에 소울이 쌓여요. 이렇게 이백 소울이 들어왔죠? 네, 돈입니다. 돈. 나중에 레벨업 하거나 뭐 장비 살 때 쓸 수 있는 거고요. 죽으면은 소울 다 떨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것은 둥지. 네, 여기는 특수한 아이템을 갖다 놓으면은 다른 걸 바꿔주는데 지금은 바꿀 수 있는 게 없고 나중에 북방의 수용소에 다시 올 수 있거든요. 네, 그때 조금 뭔가 바꿀 게 있으면은 바꿔보고, 네, 일단 전진하겠습니다. 자, 여기 별벽 끝에 가시면 엄청나게 커다란 까마귀가 날라와서 나를 물고 다크소울의 세계로 본격적으로 데려갑니다. 네, 허나 고대 전설에 의하면
Only in the ancient legends it is stated.
어, 컷신을 생략했다고 한다. 네, 드디어 다크소울 시작입니다. 여기는 계승의 제사장이라는 곳입니다. 화톳불에서 불을 붙이거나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계승의 제사장 도착을 했으니까 예, 잠시 후에 쉬었다가 레벨업 하는 거랑 스탯 설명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